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26일차 묵상입니다. 오늘은 류보은 학생이 말씀 낭독을 해주시고요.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21절에서 23절의 말씀입니다.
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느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시고 받으신 그 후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어저께 말씀을 나눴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시고 예수님께서 크게 칭찬을 해주셨어요. 근데 오늘은 이제 그 이후에 바로 이어지는 이야기인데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혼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아주 큰 비밀을 한 가지 알려주셨어요. 그게 뭐냐면 죽은 후에 3일 만에 다시 부활을 하신다는 이야기를 알려주셨습니다. 이 말을 들은 베드로는 이제 3년 동안 계속 자기랑 같이 있던 스승님이 저 나쁜 놈들의 손에 죽는다고 하니까 화가 났던 거예요. 그래서 안 됩니다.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보통 같으면 이런 상황은 감동적인 상황이에요. 막 의리가 느껴지고 사랑이 느껴지고 그러는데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듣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러시려면은 꼭 필요한 과정이 있었는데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는 과정이 꼭 필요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시는 게 주님의 꿈이라고 했어요. 사람의 생각과는 많이 다르죠. 우리의 생각으로는 스승을 잃어버리고 싶지 않고 헤어지고 싶지 않고 하는 마음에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사람의 생각이었다는 거예요. 우리도 때로는 여러 가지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을 헷갈릴 때가 많이 있어요. 어떻게 해야 하지? 이렇게 하면 맞을까? 저렇게 하면 맞을까? 알 수 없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 놀라운 일을 당했을 때에는 우리가 먼저 화가 나거나 또 슬프거나 그런 감정 때문에 안 됩니다 라고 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 먼저 기도해야 돼요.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여쭈어보고 하나하나 천천히 마음을 가다듬고 생각을 정리해 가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의 일을 사람의 생각으로 가리는 일이 없을 테니까요. 항상 주님의 뜻을 구하는 주님의 제자가 됩시다.